심우정 딸 심민경을 제가 좀 볼 거예요. 얘 사진을 내가 지금 보고 있는데 얘 오래 못 살아요. 얘 단명해요. 얘가 과연 오래 살 수 있을까? 지명대로? 얘 얼굴 보면은 얘는 오래 못 사는 단명하는 관상이에요. 이 고비를 넘어가지 못할 거예요. 얘. 굉장히 힘들어질 거예요. 누군가가 잠깐 도와주는 사람도 있어요. 그런데 어, 자기 아버지가 잘못한 것을 얘가 어, 얘가 지고, 지, 얘가 지고 간다고 생각이 돼요. 자기 애비가 저지른 죄를. 아마도 법적인, 이게 법적인 지금 문제가 돼서 지금, 어, 서류 외교부 합격을 시킨 것을 법적으로 물고 늘어지고 있죠. 그것 때문에 이제 얘가, 어, 구석으로 몰리고 내몰리고 궁지에 처해 있죠. 아마 엄청나게 다툼이 많아질 거예요. 지 아버지랑 싸우는지 어쩌는지 하여간 다툼도 많아지고 다 잃게 돼요. 가지고 있던 거 다 뺏기게 되고 다 잃게 되고 도와주는 사람이 있지만 그거 도와준다고 살짝 또 나와서 거짓말해요. 거짓말 살짝 하고 못된 짓으로 덮으려고 해요. 그런데 이 고개 넘어가지 못해요. 그야말로 아리랑 고개를 넘어가게 될 거예요. 상당히 이 고비를 잠깐 넘어가는 듯 하다가 문제 생기고 잠깐 넘어가는 듯 하다가 문제 생기고 지 아버지의 힘으로 되지 않아요. 제가 물병자리에 명왕성이 들어갈 때부터는 세상이 이제 굉장히 많이 바뀐다 그랬어요. 근데 모든 아우터 플래닛들이 다 바뀌어요, 자리가. 이거는 대변신을 뜻하는 거예요. 아마 앞으로 굉장히 노력을 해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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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결이 나지 않을 거예요. 노력을 해도 자꾸 어떤 장애가 들어와서 실패하게 되고 또 다른 방법으로 해결을 하려고 그러면 또 방해가 들어오고 그래서 계속 일이 조금 풀리는 것 같지만 다시 시끄러워지고 조금 뭔가 됐다 싶으면 시끄러워지고 도와 사람들을 찾아다니면서 또 도움을 청해요. 또 그냥 잘못했습니다. 제가 나가겠습니다. 뭐 이러는 게 아니라 지 아버지를 닮았는지 계속 변명을 하고 뭐, 뭔가 하여간 그런 쪽으로 좀 흘러가는 것 같아요. 선택을, 잘못된 선택을 하게 될 거예요, 얘도. 그리고 끝까지 빡빡빡 우기는 것 같아요. 나는 안 그랬어요. 얘 죽어요. 제가 그때도 죽는다 그랬을 거예요, 얘. 얘 죽을 확률이 굉장히 높거든요, 얘도. 그리고 관상도 그렇고, 얘 관상도 별로 장수, 오래 사는 관상은 아니에요. 살자 할 확률이 높다고요. 굉장히 어려운, 어렵다는 것을 깨닫게 될 거예요. 깨닫게 되고, 어, 많은 것들을 잃게 되고, 한, 이렇게 자기가 벗어났다라고 잠깐 생각을 해요. 그런데 얘 까딱 잘못하면은 그런 선택, 잘못된 선택 할 수 있어요. 뭐 잘못된 선택인지 아닌지는 모르겠고 그런 선택을 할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뭐 하려다가 들켜서 살아날 수도 있겠죠. 그런데 힘들 거예요. 얘한테 어, 지 아버지가 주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돈에 관련된 큰 문제로 어, 좀 문제가 좀 생긴 일이 좀 있을 거예요. 얘 그리고 큰 도움 받아요. 이것을 벗어나기 위한 도움을 많이 받게 돼요, 앞으로. 얘를 살리기 위한 눈, 눈에 보이지 않는 손들이 작용들을 엄청나게 할 거예요. 그리고 이 국민들이 마구 들고 일어나는 걸 어떻게 막아볼까, 이걸 어떻게 좀 손을 써볼까, 이런 그런 수작질들을 좀 할 거예요. 그리고 아마 조사받으러 다니게 될 거예요, 앞으로. 심우정 운세는 제가 봤었는데 심민경을 읽었으니까 심우정도 한번 볼게요.
자기 아버지의 권력이 다 떨어져서 날라가, 통째로 날아가 버리게 되면 이 여자 또 나오죠. 내가 King of Wands가 또 누구 있다 그랬는데 그때는 다 골로 가게 되는 거야. 전부 다. 심우정도 골로 가고 지 딸도 골로 가고 온 가족이 다 골로 가게 되겠죠. 그만큼 누렸던 권력을 이제 반대쪽에서 고통을 당하면서 바라보게 될 거예요. 아, 이 사람 운세 되게 안 좋으네. 그런데, 그런데, 어, 지금 현재는 위험에 처해 있는 것도 맞고 두려움에 되게 떨고 있어요. 굉장히 좋지 않은 소식도 들어오고 이 사람에 관련된, 이 사람에 관련된 비밀도 터져나오고 모든 일들이 이제 아무것도 자기 힘으로 되는 게 없다는 걸 알게 돼요. 인생 자체가 지금까지 걸어왔던 방향과는 반대쪽으로 걸어가게 되고 수습할 수 있는 것은 그 한 가지도 없어요. 엄청 시끄러워요. 거짓말하고 사람들이 이 여자가, 내가 생각할 때 이 여자가 조금 도와주려고 할 거예요. 그런데 뒤에서는, 앞에서는 도와주는 척 뒤에서는 죽이는 게 아닌가. 쓸모가 없다고 생각해서 그런지 지속적으로 공격을 당하게 되는 일들이 이제 계속 생겨요. 그리고 여태까지 자유롭게 마구 자기 멋대로 했다면 앞으로 그렇게 못 돼요. 완전히 딱 묶여서 시키는 대로만 해야 되는 그런 위치에 처하게 되고, 이 사람이 힘들어지는데, 굉장히 힘들어지는데 한번 덤비려고 한번 어, 덤비려고 발버둥을 칠 거예요. 그래도 운세가 안 좋아요, 이 사람. 어, 어려워요. 아무것도 못하게 돼요. 어렵고 이 사람은 이제 어, 감옥에 갈 것만 준비해야 될 거예요. 감옥을 당장 가진 않아요. 그렇지만 엄한 법의 어, 잣대로 이제 처벌을 받기 시작할 거예요. 이 여자는 다 나와요. 모든 리딩에 다 나와요, 이 여자가. 이 여자가 계속 뒤에서 모략질을 하고 못된 짓을 하고 있다고 생각이 돼요. 내가 도와줄 테니까 계속 밀어붙여. 계속 해. 계속 이런 짓을 하고 있어요. 그런 짓을 하고 이 남자는 김용, 아, 이 남자가 King of Cups인데 주변에 이거 내, 내란 세력들, 내란 선동질들 좀 할 거예요. 이 여자가 나서서 내란 선동질 하려고 도움을 주고 일을 꾸며요. 일을 꾸미고 이 여자도 있어요. 이게 신경애라는 여자가 아닌가 저는 생각을 해요. 아마 이 내란의, 내란 비슷한 짓거리들을 검찰을 동원해서 잠시 동안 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전주에 검찰 둘을 내보내서 내란을 주동시키려고 주동자로 갔다 그래요. 그 둘이 누군지 심우정이 하나일 것이고 또 다른 하나가 누군지 모르겠어요. 둘이 검사들 갔다 그러는데 그것들이 내란 주범들이에요. 주범 중에 하나예요. 이 사람 역시 주변에 누가 죽는다든지 지가 죽을 고비 넘긴다든지 그럴 수 있어요. 이 사람도. 이자가 직접 죽는 것 같진 않지만 주변에 누가 죽을 수 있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반드시 내란 비슷한 내란을 다시 계획을 하게 될 거예요. 군대는 동원을 못하니까 다른 방법으로 두 달 동안 못된 짓들을 한다라고 저는 생각이 돼요. 굉장히 조심해야 돼요.
이걸 물어볼게요, 제가. 심우정이 바라는 대로 된다. 자기가 원하는 걸 이루게 된다. 이 여자 나오죠. 반드시 두 달 동안 어떤 일을 벌이려고 할 거예요. 일을, 뭔가를 일을 벌려요. 국민들 정말 긴장하고 있어야 돼요. 못된 짓 못하게. 나라의 국고에 돈이 바닥이 났대요. 얼마나 털어 처먹었는지 두 년놈들이. 가, 사기꾼들하고 다 기어들어가가지고 지애미년하고 다 털어먹은 거예요, 돈을. 국고에 돈이 하나도 없대요. 다 탈탈 털렸대요, 지금. 심우정이 계획하는 게 성공한다. 굉장히 빨리 행동을 하려고 할 텐데 계획하는 걸 성공한다. 성공 못해요. 실패해요. 반드시 실패할 거예요. 이 여자 이것들하고 손잡고 해요. 그런데 실패해요. 대실패. 성공 못해요. 아무리 자기들이 발버둥을 치고 발광을 하고 지랄 발작을 해도 이루지 못해요. 더 이상은 힘을 쓰지 못해요. 여기까지 심우정 심민경 리딩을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